먼지통이 분리되었습니다. 먼지통이 조립되었습니다. 청소를 시작합니다. 충전 중입니다. 먼지통이 분리되었습니다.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
먼지통이 조립.
안녕하세요, 더동경입니다. 오늘은 로봇 청소기가 집에 필요한지, 꼭 필요한가, 아니면 필요하면 편한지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. 저는 출근 준비를 하다 보면 아침에 청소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그러나 출근하기 전에 청소기로 매일 빨아 당겨야지만이 퇴근할 때 깨끗한 집에서 또 잠을 잘 수가 있겠죠. 퇴근하다 보면 또 피곤하니까 제대로 청소하기가 쉽지가 않죠. 그래서 청소기를 사게 되었습니다. 로봇 청소기 말입니다. 샤오미 거 청소기를 사용하다 보니까 편한 게 더 많습니다. 매일마다 청소기로 땡겨서 시간이 늦고 촉박해서 바빴는데 로봇 청소기가 있음으로 해서 좀 많이 편해졌습니다. 일주일에 한 번은 대청소를 하더라도 꼼꼼히 로봇 청소기를 간단하게 하루하루 돌리기에는 딱 좋은 것 같습니다. 갈등을 많이 했었죠. 로봇 청소기의 장점은 출근할 때 외출할 시 돌려놓고 가면 제일 편합니다. 갔다 와서 닦기만 하면 됩니다. 그리고 단점을 말씀드리자면 로봇 청소기의 먼지, 먼지 커버가 좀 작다는 거하고 뭐 매일매일 털어주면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. 두 번째는 미세먼지가 발생을 하게 되죠. 그래서 돌리고 나면 로봇 청소기 위에 아주 미세한 먼지가 조금씩 앉아 있습니다. 아무래도 작은 공간에, 협소한 공간에 빨아들이다 보니까 잔먼지, 미세먼지가 약간씩 뒤로 배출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청소기를 작동할 때는 항상 모든 창문을 열고 통풍이 잘 되게, 환기가 잘 되게 해서 로봇 청소기를 돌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 아니고서는 제일 편합니다. 사길 잘했다는 생각을 하게 되죠. 겨울에는 좀 추우니까 각 방, 방마다 문을 닫고 그 방 닫은 문에 창을 열어놓고 하나씩 하나씩 당길 때도 있습니다. 좀 많이 편리하죠. 의자나 쓰레기통, 걸구치는 물건들은 최대한 걸구치지 않는 자리로 올려놓고 돌려놓습니다. 그럼 거의 대부분이 꼭 코너 코너 구석구석을 다 청소를 하게 되죠. 돌려놓으면 혼자 알아서 다 청소해 놓으니까요. 크게 애로사항이 없었습니다. 저는 장점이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도 사용을 잘하고 있습니다. 회사마다 모델마다 좀 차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도 저는 지금 쓰고 있는 샤오미 청소기 삼 세대 잘 쓰고 있습니다. 문제될 게 없는 것 같고요. 아직 지금 일 년 반 정도 썼습니다. 잘 쓰고 있습니다. 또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